이 문제도 앞에 문제하고 비슷합니다. 자, 이게 ABC가 세 양수라는 조건, 앞에서는 삼각형의 세변이니까 역시 양수죠. 그리고 이번에는 주어진 조건이 두 개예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할 때 이제 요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첫 번째 조건을 먼저 한번 해결을 해볼게요. 첫 번째 조건은 항은 세 개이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일단은 전개를 해서 보는 거예요. 다 전개를 해서 그 상황이 어떤 건지 보자라고 했더니 항이 몇 개가 되죠? 둘, 넷, 여섯 개가 됩니다. 근데 항이 6개면, 그러니까 5개 이상이면 무조건 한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해야지 인수분해가 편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떤 문자로 내림차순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 내림차순은 알고 있죠. 이렇게 어떤 차수를 내려가면서 항으로 묶어주는 거예요. 자, 근데 A도 2차, B도 2차, C도 2차니까 나는 A에 대한 2차식을 하겠다. 그러면 A에 대한 2차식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쓰면 되는 거예요. A가 제곱이니까 B, AB 제곱이니까 이쪽으로 왔고 BC에는 A가 없으니까 이쪽으로 왔고요. BC 제곱도 A가 없으니까 이리 왔고 CA 제곱은 A 제곱으로 묶어지고 마이너스 C제곱 A는 A로 묶어줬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놓고 보니까 항이 3개가 됐어요. 자, 인수분해 조건의 첫 번째는 공통인수가 있느냐를 보는 겁니다. 근데 여기는 어때요? 공통인수가 보이죠? 그래서 공통인수를 B 플러스 C로 해야 되겠다. 여기 B 플러스 C 있고 이거는 B 플러스 C에 B 마이너스 C니까 얘로 공통인수가 나갈 거고 여기는 BC를 묶어주면 마이너스로 묶을까요? 마이너스 BC로 묶으면 B 플러스 C 이렇게 가니까 B 플러스 C가 모든 항마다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에 다 있어요. 그래서 공통인수로 묶고 나머지를 이렇게 갖다 쓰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얘 곱하기 얘가 0이니까 두 개의 곱이 0이기 위해서는 둘 중 하나는 0이 돼야 된다 이거죠. 동시에 0이 돼도 된다라는 게 여기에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B 플러스 C가 0이든지 이게 0이어야 된다. 근데 BC는 양수야. 양수와 양수 더해서 0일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얘만 만족할 거다. 그러면 얘는 어떤 상황인지 또 봤더니 항이 하나, 둘, 세 개예요. 그러면 B하고 C로 곱해지고 얘가 플러스니까 이거 쏘리. 여기가 플러스 B 마이너스 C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C. 역시 마찬가지로 두 개의 곱이 0이니까 얘가 0이든 얘가 0이든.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수끼리 더해서 0일 수는 없으니 얘만 된다. 그래서 얻어낸 것이 A와 C가 같다. 첫 번째 조건에서 얻어낸 건 A와 C가 같다라는 거예요.
자, 이걸 두 번째 조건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대입해 볼게요. 그럼 a제곱, a제곱, a제곱은 4. 그래서 a제곱은 4, a는 풀마 2. 근데 양수이기 때문에 a는 2. 근데 앞에서 a와 c가 같으니까 c도 2. 그래서 이 값이 구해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